이유요. 음, 사실은 여전히 의문이에요. 라이엇 게임즈를 알리는 게 과연 중요한가에 대해서는 게임은 게임 그 자체로 오롯이 재밌어야 되거든요. 그런 시선으로 바라봤을 때는 사실 게임 회사라는 건 중요한 브랜딩 요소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플레이어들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가장 잘 이해하는 게임 회사, 그런 가치가 전달이 돼야 앞으로에 대한 기대치 같은 것들을 같이 공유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서 조금 더 저희가 무겁게 받아들였고,
공간을 다루는 프로젝트를 그렇게 십 년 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컨텐츠만 가지고 공간을 꾸민다는 게 저한테도 되게 챌린지였었거든요. 그래서 약간 시작은 그렇게 했었던 것 같아요, 이 프로젝트를.
인천국제공항 이용자 수가 급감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인천국제공항 젊은 세대들 사이에서 리그 오브 레전드, 롤이란 게임이 인기입니다. 지난 아시안게임 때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따기도 했는데요. 이 게임의 세계 최강자를 가르는
저는 라이엇 게임즈에서 브랜드 캠페인 팀을 현재 담당하고 있고요. 게임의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피, 이들과의 어떤 형태의 관계를 맺을까는 사실 회사가 항상 저희가 고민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런 공간 중에 하나로 저희가 새롭게 시도를 했던 브랜드 활동 중에 하나고요.
지금 십일 년째 재직 중이고요. 공간을 다루는 프로젝트들을 진행했어요. 손에 꼽는 약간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됐던 프로젝트가 몇 개 있거든요. 라이엇 게임즈가 그 중에 하나였던 것 같아요.
플레이어들을 만날 수 있는 접점을 많이 늘리고 싶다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고, 공항 측에서는 문화 공간으로서 좀 탈바꿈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마침 좋은 기회를 공항 측에서 제안을 주셨었고요. 공항에 방문하는 분들에게 좋은 경험을 줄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달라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국내에 내놓으라 하는 이제 대행사가 다 들어와서 경쟁 피티를 진행을 했었고,
모든 정보가 없는 상황이었던 상황이었죠. 미리 다 정해놓고 시작을 했으면 가장 좋았겠지만 공간 기획, 여기서 줄 수 있는 운영의 경험, two track이 동시에 좀 진행이 돼야 됐었어요.
그 디벨롭을 하는 데 있어서 누가 우리랑 제일 잘 맞게끔 우리가 원하는 걸 제일 잘 구현해 줄 수 있을까에 대한 부분을 고민을 하셨었대요.
이제 선정 과정이 끝나고는 HSAD 분들과 어 이렇게 얘기를 했죠. 자, 이제부터 다시 한번 해봅시다. 굉장히 죄송한 마음도 좀 있고 그랬습니다.
아예 이제 제로 포인트에서 <laughs> 다시 진행을 했었고 서로와의 파트너십을 가늠하는 피티였었던 것 같아요.
공항이라는 곳에서 제약사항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국가보안시설 일 급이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들이 좀 있었습니다.
씨씨티비 하나를 설치하려도 국정원한테 컨펌을 받아야 돼요. 이 지정된 날짜에 지정된 사람만 들어갈 수 있어요. 반입하는 거 하나하나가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못 하나, 칼 하나. 그러다 보니까 이게 되게 쉽지 않은 공사인데다가
일반적인 허가를 받는 공간이 아니잖아요. 소방법에 걸릴 수 있다고 허가받아오라고 해서 영종도까지 소방서에 막 다녀오시는 분들도 계셨고.
공항에서 역대급으로 보지 못했던 빨간색 철근들이 <laughs> 엄청 들어갔는데 통과하는 것부터가 챌린지니까 보통 프로젝트 했던 거에 네다섯 배는 힘들었던 것 같아요. 투입되신 모든 분들이 인생의 챌린지였을 거예요. 들렀다 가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한 시간 전에 오시는 분도 있을 거고 누구한테 맞추느냐가 힘든 문제기는 했었어요. 여기에서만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뭐가 있는 거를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원하시는 그걸 구현하기 위해서는 디자이너를 바꿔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 과정에서 이제 제가 부랴부랴 아키모스피어를 찾아갔었고 처음에 약간 고사하셨어요. 아, 이건 아키모스피어랑 해야겠다는 제 나름의 확신이 있어갖고 다시 찾아가서 쫄랐거든요. 부산에서 라이엇 게임즈 오케스트라가 있었어요. 그 행사를 같이 가서 보고 게임이 이런 문화도 있어? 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처음 인지를 하게 되셨었고,
어, 처음으로 이제 게임의 세상에 경험을 하기 시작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게임이 가지고 있는 문화, 영향력, 뭐 이런 여러 가지들을 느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이거 정말 재밌겠다라는 생각을 그때 처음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 작가랑 같이 진행을 해보셨던 적이 없다 보니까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이제 조급함이 생기기 시작하는 그런 타이밍이 조금 있었어요.
생각보다 모든 부분이 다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런 불협화음 안에서 호흡을 가다듬고 조화로 찾아나가는 과정의 연속인 것 같아요. 인천공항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은 굉장히 민감하고 예민합니다. 그것들과의 충돌을 완화시켜 나가는 과정들이 굉장히 오래 걸렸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런 과정 안에서 에이치에스에이디의 매니지먼트를 담당하시는 분이 굉장히 신뢰감 있게 섬세한 매니지먼트를 해주셨어요. 어, 이게 굉장히 큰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끝날 수 있다라는 확신도 들기도 했고요.
안 해봤던 사업 분야에 대해서 편견이 없으신 분을 좀 원했었고, 거기에 아키모스피어가 제일 최적이라는 확신이 있었어요.
아무리 봐도 저희는 좀 별난 건 사실인 것 같긴 합니다. 이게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게임 문화에 대한 이해도를 갖는 게 굉장히 중요했었던 것 같아요. 프로젝트 전략을 먼저 수립하는 게 아키모스피어한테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어서 인터뷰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들이 왜 게임을 하고 왜 게임을 즐기며 어떤 부분에 희열을 느끼는지에 대한 이해도, 또 인천공항이 가지고 있는 특수성을 기반으로 한 이야기들을 중심으로 맥락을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오래 걸렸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거 잡기가 굉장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충분히 라이엇의 문화에 대해서 흡수하고 이해하고 뽑아야 되는 절대적인 시간이 필요한데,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여기엔 발로란트가 들어갈 건지 여기는 롤이 들어갈 건지 요 둘 간의 약간 심리적 거리가 좁혀져야 되는 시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클라이언트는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원대한 비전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은 공간 전문가라고 보기엔 좀 어렵죠. 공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를 당연히 말씀 주시기가 어렵죠. 분명히 답은 그분들에게 있는데 그걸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우니 우리가 해석한 당신들은 이런 모습이었던 것 같아. 궁극적으로는 이런 비전을 꿈꾸고 있으니 우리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지 않을까? 라는 이야기를 제시 드렸을 때 굉장히 흔쾌히 오케이 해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들과 소통하는 과정 안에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어떤 신뢰감이 많이 형성됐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라이엇의 문화에 대해서 충분히 이해하고 아키모스피어에서 디자인이 나왔을 때 더없이 만족하셨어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아키모스피어가 하는 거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신뢰해 주셨고,
게임 안 해본 영역이지만 재밌을 것 같다라는 그 시선을 가져주신 게 되게 좋았어요. 그렇게 저희가 일을 할 때 초반에 많이 들어주시고 구현해 주셨던 게 제일 좋았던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하나의 방향성을 정한 뒤로는 그 뒤에 많은 디테일들은 전부 다 약간 아키모에서 풀어주셨었거든요. 지금 최종적으로 만들어진 건 들어간 모든 그 구조물들과 형태 자체를 기존에 없던 형태로 공간 디자인에 직접적으로 녹아야 돼요라고 요청을 드렸던 게 제 기대 이상으로 성공적으로 나왔다라고 느끼는 건 그런 노력들, 대화를 통해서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
라이엇이라는 브랜드에 대해서 너무 잘 녹여줬다라고 디자이너분한테 엄청 감사를 표시하셨어요. 잘 된 시너지가 났었던 것 같아요.
게임의 어떤 그런 세계관의 어떤 환경을 공간 환경 안에 구현해내는 어떤 그런 과정들도 굉장히 흥미롭고 재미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공간을 완벽하게 즐기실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들 역시도 리서치를 통해서 저희가 만들어 봤는데요.
굉장히 다양한 리서치를 했던 것 같아요. 일단 라이엇이라는 회사는 그들이 가진 정체성 자체가 굉장히 좀 플레이어들을 많이 생각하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게임 회사인데도 불구하고 다양하게 문화적으로 많은 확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또 좋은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들이 우리에게 전달해줬던 컨텐츠들이 초반에는 너무 많았어요. 롤은 심지어 롤 시네마가 굉장히 유명하고 롤드컵을 할 때마다 아이돌의 엄청 유명한 가수들이 하나하나의 캐릭터를 맡아서 테마송도 출시를 하고 있고요. 예술가와 콜라보한 협업들도 있고 피규어들도 있고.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었을 겁니다. 리서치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게 망망대해를 떠다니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뭔가 미친 듯이 자료를 긁어 모으다 보면
보통 유저들이 사용하는 밈은 뭘까? 뭐 거기서 주로 뭔가 사용되는 사운드 같은 것들?
이거를 둘이 앉아가지고 며칠 밤낮을 계속 만들었던 것 같아요. 저희 그 동료들이 혼선이 없게끔 잘 가이드해주는 역할로 라이엇다워야 된다라는 어떤 목표 끊임없이 상기시켜주고 같이 그런 방법을 찾아나갔던 것 같아요.
소장님도 우리도 마법공학 도시를 가본 적이 없잖아요. <laughs> 그런 측면에서 소장님이 저건 마법공학 도시 같지 않아 이러면 소장님은 거기 안 가보셨잖아요 라고 이렇게 되게 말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있었어요. 그 누가 가봤겠어요 그거.
경험이 만들어준 스킬을 가지고 같이 방향을 만들어 나가는 거죠. 저 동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걸 통해서 저도 굉장히 많이 배우니까요. 이야기를 찾아오는 우리 동료들이니까 그들이 이 시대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도 엿들을 수도 있고요. 라이엇이 갖고 있는 정체성과 고객들이 갖고 있는 페르소나에 대한 어떤 부분들을 여기서 만나게 해줄지에 대한 이야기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런 맥락을 놓치지 않게끔 하기 위한 디렉팅이 가장 큰 부분들 중에 하나였고요. 라이엇 게임즈는 플레이어에게 공정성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강조를 한 듯한 인상감이 있었습니다. 공정성을 바탕으로 한 원대한 꿈을 꿀 수 있는 환경 안에서 재미와 즐거움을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을 라이엇 게임즈는 플레이어에게 제시를 하고, 플레이어는 하나의 또 다른 세계 안에서 자신의 원대한 꿈을 꿀 수 있게끔, 그게 저희가 생각했던 라이엇 게임즈와 게임을 즐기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관계,
사람들이 게임할 수 있는 영역뿐만 아니라 이제 라이엇이라는 브랜드를 사람들이 좀 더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어떤 공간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디자인을 할 때도 그 부분에 좀 더 많이 신경을 썼던 것 같아요.
의미, 기능, 뭐 상징, 뭐 다양한 것들 다 집어넣어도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풍부하면 풍부할수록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끌어안는 공간의 원형, 그릇은 굉장히 심플하고 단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대비감이 크면 클수록 만족도가 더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캐릭터들의 어떤 그런 완성도 높은 현실적 구현이 그들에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완성도를 만들어내기 위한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섬세하게 했던 것 같아요.
그 게임의 세계를 우리가 완벽하게 재현해서 만들어주는 것은 브랜드 라운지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생각했었고, 본질적으로는 라이엇을 보여주고 싶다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그때 라이엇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방향이 무엇일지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하고 철학 뭐 이런 것들을 digging하면서 그들의 브랜드 자체를 확립할 수 있는 연결 지점을 찾고자 했던 것 같아요. 그 형태들이 출발된 건 그 라이엇의 로고에 있는 요 fist bump의 모양이었어요.
그 내부 디테일 같은 것들을 저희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테이블 그리고 의자의 뭐 뒤쪽에 있는 손잡이나 뭐 이런 것까지 다 그런 디테일 하나가 전체적으로 완성됐었을 때 주는 느낌들, 뉘앙스, 분위기들이 굉장히 롤 세계에 온 것 같아. 이런 느낌들은 충분히 뭔가 주고 뭔가 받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롤 게임존과 발로란트 게임존의 패턴이랑 가구의 영감이 되는 모티브를 탐색을 하다가 룬테라 도시국가 중에 <laughs> 필트오버라는 도시에 영감을 받아서 그 도시 속에 반복적으로 등장하는 톱니바퀴, 금속, 아르데코 패턴들을 적극적으로 차용해서 디자인을 하게 됐고요.
아, 이건 필트오버스러워? 뭔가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면서 진행을 했던 것 같은데 어떤 느낌의 가구일까? 이런 거를 이제 구체적으로 지피 단위로 디자인을 하게 되었어요.
그 기지 안에 보이는 장치들, 요소들 같은 것들을 디테일로 차용해서 공간에 패턴화해서 적용시킨 걸로 보시면 됩니다. 발로란트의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으로도 등장하는 레디어나이트 박스가 그대로 실사이즈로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어, 라이엇 게임즈의 힘으로 가득 찬 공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 형태나 로직들도 전부 다, 다 숨어있는 알고리즘에 의해서 하나하나 그 위치에 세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연히 만들어낸 공간의 어떤 느낌이 게임 속 어떤 세계관을 구현해주는 듯한 느낌의 인상감으로 저희는 해석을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인상감은 그 라이엇의 로고가 세상을 부순다라는 어떤 그런 의미로 환경을 이제 부쉈을 때 굉장히 파편화된 어떤 그런 돌의 형태로 로직화시켜서 세상을 구현을 했습니다. 그런 수치값이 최종적으로 공간 환경화 됐을 때 이런 어떤 그런 형태감이 공간 환경에서 구현되고 사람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 공간을 즐길 수 있다. 알투투는 로고 플레이를 통해서 만들어진 그 영역성들이 최적화되는 어떤 순간을 찾아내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떤 혁신을 보여주는 상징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 피스트에서 느껴지는 이 다각형의 어떤 직관적인 모양을 디자인적으로 차용하기도 했지만 그걸 넘어서 이 주먹이 주는 어떤 힘, 그 영향력까지도 그 디자인 정체성에 반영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는 각각의 세계관을 어떤 붉은색 앵커가 지탱하고 있는 듯한 인상감으로 남게 됩니다.
둘 다 굉장히 매력적인 안이었고 그 중에 어떤 게 선택되더라도 저한테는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성장을 약속하고 저희는 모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성장에 충실하고 있다는 점만 가지고도 저들에게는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 피스트를 통해서 기존 걸 타파하고 깨부수고 우리가 앞으로 여행을 떠날 곳, 그리고 우리가 가진 게임들, 이런 것들이 곳곳에서 흩어져서 깨져서 들어가 있는 것처럼 표현을 해주십사. 저희가 최종적으로 선정을 한 피스트가 지나가고 난 그 여백이나 형상을 그냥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제안을 주신 게, 그게 기둥의 형태를 가지고 있다 보니 공항이란 공간에서 좀 새로운 세계와 현지를 잇는 어떤 기둥처럼 이렇게 세워져 있다. 그 틀 안에 저희가 각각의 게임들을 하나씩 지금 담아놓은 형태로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저희가 지금 담아낸 결과물은 정면에서는 라이엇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대형 엘이디가 있고, 한쪽에서는 롤 게임을 하실 수 있는 방, 한쪽에서는 발로란트를 하실 수 있는 방이 있고, 그걸 주변에 둘러싸고 있는 공간에서는 그라플렉스라는 아티스트가 재해석한 그래피티가 붙어 있고, 라운지 공간에서 뭐 음료라든지 굿즈라든지 구경하시면서 즐길 수 있게끔 오셨을 때 라이엇과의 첫인상이, 첫 만남이 좀 좋았으면 좋겠고, 다리 아파서 들어오시는 분도 있을 거고, 그런 부분을 막지 않게끔 운영 플랜도 짰어요. 누구도 와서 라이엇을 만날 수 있게 하자라고 해서 문턱을 낮췄고, 라이엇을 아는 분도 모르는 분도 뭐라도 여기에서 하나라도 하고 가실 수 있게끔 약간 그렇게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이 회사가 가진 굉장히 강점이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시 생각해 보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건 게임이야. 어떻게 하면 이 게임을 더 잘 만들 수 있고 플레이어들이 게임을 계속 할 수 있게 만든 게 어, 이런 이 차적인 경험보다 훨씬 중요한 거예요. 다만 그게 있기 때문에 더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요새 해외여행들 많이 가시니까 이제 꼭 들러서 인증샷 하나씩 보내주시고 왜 이 터미널은 안 만드냐 막 이런 부분도 있고,
이 공항 항공기를 이용해야 하는 친구들이 일 공항의 비행기로 바꿔서 여기는 꼭 들러야 된다라는 소식을 들었을 때도 그런 문화를 즐기게끔 만들어주는 공간을 함께 만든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뿌듯한 순간이었고,
주위의 친구들이 해외여행 갈 때 나 거기 가봤어 라고 해주는데 지금은 되게 약간 자랑스러운 일 중에 하나? 그렇게 생각해요, 라이엇 자체를.
그렇게 사랑받을 수 있으면은 진짜 뿌듯하죠. 아, 이게 정말 사랑받고 사랑하는 고객과의 관계구나라는 게 되게 느껴졌었어요. 그 기획된 공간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좀 라이브하게 많이 볼 수 있는 프로젝트를 많이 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까지 피드백이 폭발적이었던 경우는 진짜 처음 있었던 프로젝트인 것 같아요.
어떨 땐 잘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저희의 경품을 다 쓸어가세요. 워낙 많은 인원들이 이제 체험들을 하려고 하고 앞으로 더 잘 될수록 어떻게 하면 저희가 더 많이 이분들에게 좋은 즐거움을 드릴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잘 되고 있지만 더 잘하고 싶다라고 얘기할 정도로 반응 자체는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유료인 줄 알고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거기 가면 물도 공짜로 주거든요. 어떻게 하면 공짜라고 <laughs> 알릴까?
프로젝트의 성공은 결국은 우리의 노력의 여하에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의 어떤 노력의 결과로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려는 노력들이 결국은 좋은 과정으로 연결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그들의 목소리가 섞였을 때 이 프로젝트에 대한 의미가 조금 더 선명하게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디자인의 가치를 알아주고 이걸 끝까지 책임져준 수많은 회사들의 공이 있었기 때문에 모두에게 사랑받는 공간이 됐지 않나 싶습니다. 마지막에 너무 너무 공익적이었다.